끝없이 fill me up 지칠 줄 모르는 pace like full power.
와, 진짜 어렵긴 한가 보다.
Super charger, super charger, super super charger, super charger.
Super charger, super super charger, super charger, super super charger.
Supercharger, full power 타올라 every day and night.
아예 그냥 다들 안무를 놓아버렸더라고요.
아직은 좀 많이 벅차고 힘들어하는 게 보여서 부족하다라는 평을 받지 않을까.
미안해서 못 쓰겠어.
这太紧张，你看他都太紧张，太紧张。
운다, 쟤 운다.
어? 루토 울어. 음, 창, 창피해요. 아이고, 속상한가 봐.
그냥 아, 좀 덜 열심히 했나 싶기도 하고 그렇게 연습했던 걸 틀렸다라는 게 좀 많이 분해요.
틀리거나 가사를 까먹은 걸 떠나서 준비한 걸 하나도 보여드리지 못해서 너무 속상했고 그냥 사라지고 싶었어요. 그냥 네.
자체 평가에서 이렇게 많이 비난받는 건 처음이야.
맞아요.
Let's go. 한번 읽어봅시다.
잘한 연습생 없어요. 개선이 필요한 연습생 전체. 잘한 연습생 없어요. 개선이 필요한 연습생 전체. 잘한 연습생 없습니다. 개선이 필요한 연습생 전체. 가장 개선이 필요한 연습생 전체 멤버. 개선이 필요한 연습생 다.
아, 어떡하냐.
민규야, 큰 기대 말고 그냥 열심히 하자. 음. 후회 안 해야지. 나갔을 때. 만약에 떨어지더라도 후회 없을 만큼 그냥 일단 열심히 해보자.
전체적으로 다들 순위가 생존권 밖이라서 반 이상은 아무래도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그런 두려움도 있어갖고. 근데 저는 솔직히 지금 이 상황이 최악이라 생각 안 하거든요. 왜냐면은 그 맛 몰카 할 때 그 조끼 입었을 때가 최악이어갖고.
그 조끼 입었을 때가 최악이어갖고 저는 슈퍼차저를 하려고 태어났어요. 저는 이 무대 하려고 보이즈 플래닛에 나온 거고 저는 절대 집에 가고 싶지 않고요. 무조건 남아서 슈퍼차저 꼭 하고 싶습니다.